말에서 내리고 하루를 마치는 동행하마. 안녕하세요. 이다루 목사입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이번 주일 설교 본문입니다. 이번 주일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교회는 대림절부터 교회력이라는 게 시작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양력의 일월 일일이 바로 대림절 첫째 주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림절, 대강절 혹은 강림절은 다 같은 말인데요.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 이전의 사 주간을 말합니다. 우리가 부활절 이전의 사십 일을 사순절로 지킬 때에 그 기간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며 우리 신앙을 다잡는 것처럼 이 대림절 사 주간의 시간 역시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묵상하며 성탄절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기다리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한평생 메시아를 기다린 시므온과 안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기다린 시간의 순간순간은 너무나 하염없었겠지만 결국엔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으니 그들의 감격 또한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강릉에 사는 후배에게 부탁해서 바닷가 해오름 영상을 받았습니다. 영상이 처음엔 수평선 바로 위에 있던 해가 불과 이, 삼 분 사이에 많이 떠올랐습니다. 지금 나에게는 없는 것 같고 또 오래 기다려야 보일 것 같은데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깨달았을 때의 기쁨은 기다림의 초조함을 모두 잊혀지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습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신학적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여기에 있어서 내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아직 하나님 나라는 도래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 나라는 아직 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내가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있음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지루하고 불안하죠. 그러나 드디어 직면하게 되었을 때에는 어느 세월에 라는 염려는 어느새라는 감사로 바뀌게 됩니다. 성탄절입니다. 올해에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그러나 그에 앞서서 예수님은 어떤 그리스도로 오셨는지를 생각하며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